안녕하십니까, BMW 실험실입니다. 오늘은 사이공아이 컨버터블을 가지고 한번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전체적으로 외관 보시게 되면 지금 세차를 안 한 지 굉장히 오래된 상태라서 좀 많이 더럽습니다. 고객님들께서 소프트탑 차량은 자동 세차를 해도 되기는 하는지, 무조건 손세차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저희 시승 차량 사 시리즈 컨버터블 차량을 자동 세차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세차 레일에 진입을 했는데요. 물 맞으면 아무래도 시끄럽기 때문에 음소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세차를 마치고 전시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소프트탑은 네, 완전 깨끗해졌고요. 보시게 되면 여기 끝부분만 약간 젖어있는 느낌이 나고 잠깐 달렸을 뿐인데 이제 겉에 있는 천은 다 마른 느낌입니다. 살짝 만지면은 네, 수분이 안쪽에서 좀 느껴지는 정도? 네, 당연히 뭐 실내로 물은 따로 새지는 않았고요. 그리고 제가 뭐 하나 보여드리려고 지금 탑을 열어놓은 상태로 지금 멈춰놨는데요. 가까이서 보게 되면 지금 이 부분이 우리가 방금 겉에서 봤던 이제 소프트탑의 그 소프트한 직물이고요. 안쪽 보시게 되면은 사 시리즈 컨버터블은 좀 특이하게 플라스틱 패널이 따로 하나 더 장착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프레임에 이렇게 소프트탑이 씌워져 있는 게 아닌 플라스틱 덮개 위에 소프트탑이 올라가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실내에 있었을 때 이런 소프트탑의 얇은 두께 때문에 바깥에 소음이 안으로 들어오거나 이런 게 조금 적지 않나. 네, 이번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